너무 잔인해.
안 궁금해, 씹도가.
아, 너무 하얀 무빙이야.
철권.
증오의 군주를 따르는 분노의
아, 너무 개짓이야. 개짓거리야 이건 너무.
이 세계에는 우리 같은 용사들이
특별 선물?
와,
필요합니다.
예광탄?
트레이서 이 새끼 말 존나 짧네. 그냥 반가워 이러고 끝나네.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정복 시작까지 얼마
왜 라라카는 춤을 출 때 잠깐 멈추는 거.
어, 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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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춤 춰보, 춰보셈, 트레니. 어, 존나 촐싹거리네. 진짜 다리 몽댕이 분질러 놓고 싶게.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
아, 너무 잔인해.
말이 어떻게 그래.
<laughs> 아, 말이 너무 심해.
아니, 존나 촐싹거리잖아.
<laughs> 너무 심하잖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이 새끼 왜 나한테 걸어놓고 있어? 어?
어, 불쌍한 일, 이단. 아니, 쌍년이 씨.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끝까지 빨라고? 뭐야, 이거.
야, 얘 왜 안 떼냐? 안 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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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럴 때가 아니야.
아, 우리 카라짐 물- 망설임이 없어.
아.
그 트레이서님 일, 이단 상대가 되십니까?
위로, 위로 될지도
kiting하면 되지 않을까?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못해.
kiting을 내가, 내가 주도권 있지 않아? 어, 노바가 오네요? 이러면 안 되지.
어? 이게 안 맞아? 아니, 그렇다고 저 새끼가 건방지게 평타를 치러?
캔 먹어야지. 아, 아, 렉거, 아, 렉바, 씨발. 이거 흑법 가면은 맛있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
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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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캐릭을 도우러 에나가 오지 않을까?
이미
여기로 왔는데요?
까비. 아깝네.
아바 상태가 맛이 없는데? 왜 이렇게 공생체를 오래 달아나?
설마 우리 캠프 같은 거 먹진 않겠지? 일, 이단이?
볼까요?
설마? 지, 지네, 지네 공성 먹고 있겠지?
아니, 아니. 어, 네, 이거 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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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이거 찐 노바임.
응. 노, <laughs> 버, 버, 벗길 스킬이 없는걸?
안 돼, 벗기, 벗기 싫으면 벗겨.
아!
아, 벗겨버리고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이게 뭐야! <laughs> 근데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응?
아바야 고마워.
아바 잡으러 왔어, 아바 잡으러.
아, 미친.
적공성 가면 이거 그거 있는데, 아, 일다리 있는데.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일, 이 다리에 아바? 아, 예, 아나?
특성을 선택하는
야, 더블유를 그렇게 쓰면은
아, 아, 잠만, 실수.
아, 영웅들이여.
아이, 씨발, 죽일 수 있는 건데.
내
어?
뭐야, 이제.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근데 우리 top 좆된 거 같은데요? 일단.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
아쉽네.
어, 뭐야, 씨.
세상인데 못 막아?
충분히 바쁩니다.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 와, 이거 뭐임?
어, 얘네 얘네 살짝 선 넘는데? 아나?
존나, 존나 선 넘네, 이 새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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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뭐하냐, 너?
존나 선 넘네?
<laughs> 뭐하냐, 진짜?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아니 아나 미친놈 아니야?
저것들을 모으
저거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야, 넌 뭐야?
상대 먼저 모으지 못한다.
아니 캐릭 새끼야, 정신 못 차려?
참으로 애석할 것이다.
저거 못 막음? 뭐야?
아직
아, 난 또 찐노마가 저기서 깨쳐먹고 죽는 줄 알았어.
제게 도전을 내리십시오.
아니 저 일다리 새끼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저것도.
제게 도전을 내리십시오.
노바는 싫은데.
오, 씨발, 이거 뭐야?
예.
<gasps> 아니 이거 뭐지 씨발.
아니, 이거, 이거 뭐지, 씨발?
내가 가는 중, 나 가는 중. 어 잠만, 이러면 나 못 가는데.
그러니까 내 도움이 필요하시다.
빠지지롱.
그럴 줄 알았.
이 새끼.
<laughs>
<laughs> 아, 존나 불쌍해, 씨발.
아 너무 불쌍해.
도달한다.
이거, 이거 일단 우리 치지 맙시다.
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
이게 뭐야?
아니 님, 님 이거 맞음? 저
아, 예.
이 힘은 안 된다.
핸, 핸조 저 씨발로. <gasps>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뭐야 너?
이거, 이거 공성, 공성 먹자, 공성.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
님 거 맞습니까? 나 이거, 나 공성 먹고 싶은데?
일다리가 치던데. 음, 공성 드시.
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
우리 핸조 놈이 어 정신을 못 차려.
어, 씨발, 어떻게 잡았노?
아, <laughs> 헨저가 개내절하는데.
존나 나대던데 그냥 얘네. 얘네 그냥 존나 나댐.
가공을
아, 나왔다. 날렘 몸놀림.
군주께서 호의를 베푸시는군요.
아, 몰라.
음,
손재주가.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진짜. 어?
어, 쟤 찐 아니야?
어? 찐 찐 찐. 아이 새끼가 씨 진짜. 아, 저 미친놈 저거.
<laughs> 진짜 개또라이 새끼래. 님들 나 투사 먹고 싶습니다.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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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녕? 안녕?
각 안 줄 건데?
안녕?
각 안 줄 건데?
<laughs> 끊어버리기.
어, 뭐야. 아, 아니, 아니, 어떻게 잡았노?
<laughs> 각 안.
아 너무 불쌍해. 아 너무 불쌍해.
아바투레야, 너밖에 없다, 씨발.
아나미드.
알라라크트 캠프가 뭔지 모름.
아, 씨발.
개년임.
알라라크트 카라짐보다
장로님들이
<laughs>
캠프 두 배 못 먹음.
기뻐하실 겁니다.
<laughs>
알라라크트 십 년임.
여기 있으면 뭔가 맛있는 게 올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새로운
공성, 공성, 공성,
공성?
씨앗이 자랄
공성, 공성?
공성?
것이다.
공성 쪽? 공성 쪽?
씨발.
먹을래 그냥?
먹을까? 아, 근데, 아, 먹자, 먹자.
먹, 먹자 먹자.
도전을 받.
얘네 얘네 미드 간다.
위에 공성, 위에. 아이, 씨발. 아. 어, 이거, 이거 뭐야?
너 이 대 일이야 친구야. 자 뺍시다.
아, 근데, 어, 어, 애, 애들 다 온다, 다 온다.
애들 오겠다. 어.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
헨조우가 왔네요. 너 회릭이랑 하나밖에 없는데 위에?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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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씨앗이 준비되었다.
음.
헤링은 최근에 한 번 죽었네.
어서 모으는 게 좋겠구나.
뭐야 이거. 아나 수면총 없고. 아이 저 회릭 새끼 근데 제, 제 내가 봤을 때 제 존나 히, 힙스터 그니까 그 뭐지?
어.
자신의 피지컬을 증명하지 못해서 손이 근질근질한 새끼거든 저거.
근데 저기 있으면 못 잡아. 어, 잠깐만, 이거 찐반데? 찐반데 이거?
음, 잠시.
적은 어디에
아. 아, 까리.
아이씨. 수준 차이가 안 터지네.
잠깐만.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저 친구 막 사면발 같은 불결한 특성을 가진 않겠지?
아 근데 지금
아니 저 일리다리가 지금 씨발 지금 어? 이 씨발놈이 어?
야 미쳤어 너?
고전을 내리시.
야, 이 새끼야 어? 뒤질래 진짜?
어. 어.
신들께서
뒤질래 진짜? 못 잡아요?
<laughs>
<laughs> 전혀 잡죠? 님님 저 하, 근데 공성이 우리 개처맞겠네.
아, 어, 근데 이거 그냥 줘야 돼, 우리.
쉽게도 무너지는
어쩔 수 없어.
<clears throat> 상대편 거라서 뭐 이 정도 줄 수 있지.
이브 호로드의
응. 아이고, 어우, 씨, 큰일 날 뻔.
야야야야야.
아바야, 너 여기 있는 거 맞니?
아니, 이 새끼, 저 뭐야, 너 뭐야, 너.
캔 뭐야? 아바 왜 죽어?
저 위치를 봐.
저 헤릭 못 참는데? 저 헤릭 못 참는데?
님, 님, 일, 이 단이 투사 먹으러 갔거든요?
나도 튀었다. 어? 아, 나 큐를 왜 못 맞추지 자꾸? 뭐야 너? <laughs> 뭐야 너?
아.
아니 일단 새끼 내가 그렇다고 지한테 뒤지는 줄 알고 씨발.
씨앗이 좀 자란다.
아.
오, 얘 뭐야!
어떻게 해야
아니,
<laughs> 아이씨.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
아이, 펄스를 못 맞췄네.
미안.
아니 이게 요 며칠 요 몇 판 또 강제이동 찍었다고 씨발 강제이동에 맞춰져가지고 못 맞추겠어 이거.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게, 이게 문제야 이 특성은.
음.
몇 번 하고 나면 거기 염동력이 적응해버려가지고.
시간이 되어 해야 할 일을 하거라.
아, 킹동 가테를 갔잖아?
순차이 갈 땐 이거 가야지. 아 잠만.
줄로
아니 씨발.
아, 십삼에 광역 더블유 나오기 전까지, 십육에 광역 더블유 나오기 전까지. 호.
뭐야 아바 아바 왜 복사했음 너? 뭐야 바, 아바는 왜 또 공속을 안 갔어?
잘하셨습니다.
저 처리 사놓고.
뭐야, 일, 이 단 미쳤냐, 얘.
이브 호로드
아, 너무 강력해. <laughs>
<laughs> 씨발.
준비해라, 영웅들이.
양쪽 다 공성이 좋진 않아갖고 다행이네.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
유연함.
호의를 베푸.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주사 먹고 있나?
먹고 있을 듯?
아이씨, 잘못.
아니, 다리가 짧아가지고.
갓쭈.
도전을 내리시오.
갓쭈로 갔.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
또 치는데?
어서
뭐야? 야야야, 너 미쳤냐?
아니, 그거, 그거, 그, 아, 예, 저, 저거 도와줘야겠는데?
아, 여기. 뭐야, 왜 저기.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치료해줘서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새로운
촉?
오, 쉣! 그거 저기 있었냐?
<gasps>
어, 좆대.
어.
주둥이 다물게 하기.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오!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야, 너, 너 미쳤냐, 너? <laughs> 씨발려나?
후퇴해야겠습니다.
뭐야, 쟨, 쟨 또 저기서 일 인궁을 쓰고 있어? <laughs> 자기의 위치를 알려주고 싶어서 아, 약간 안달이 난 것 같은데.
<laughs> 날 따라오세요.
님 그거 맞습니까?
그거 맞습니까?
<laughs> 어, 너 어떻게 살았노?
저거 수.
<gasps> 어, 너무 고세야. 우리 태사 너무 족밥이야. 아니, 쟤는 뭐, 씨발, 버려. <laughs> 이제 뭐하냐, 쟤는.
아, 아, 빨리, 아, 빨리 천지검법 나와갖고 존나
버스건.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패고 싶다. 에이, 야, 얘들아, 지랄하지 마.
너희 뒤질래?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너희 뒤질래?
나는
너희 뒤질래, 씨발?
미친 새끼들인가 봐.
뒤질래, 씨. 아니, 이 새끼는, 씨발.
아, 이거 나 근데 알았는데 일부러 안 먹었어. 야, 줘. 줘, 뭐 어때?
상처가
니들 많이 먹어, 공성.
아니, 누가야? 어.
우린 아바가 뭐 알아서 해주겠지. 라인 관리. 사실 아까부터 계속 불안해서 내가 먹고 있어. 몇 개는.
아니, 저 일리다리 새끼 또 지랄이네. 이 새끼 약간 제정신 못 차리는 거 특기인 듯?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gasps> 어, 이 세상에 이렇게 고수일 수가. 근데 죽었죠. <laughs> 뭐야, 그걸 클리어를 했어?
그런. 이거 그냥 자꾸 하면
뭐야, 폭, 폭주. 아, 나왔다, 천지검법. 아, 씨발.
머지않아 씨앗이
아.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다시 자랄 것이다,
님들, 투사 먹읍시다.
조사 먹자.
영웅들.
응.
저저저저저저.
버륵스건 난사
오월인가 멸절인가.
응? 뭐야?
잘하셨습니다.
어?
야, 한주야, 너 뭐하냐, 너? 오, 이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안 올라오겠다.
<laughs>
안 올라오겠다.
뭐, 뭐, 씨발, 호루스, 호루스 쓰면 뭐, 니들이 뭐, 야, 너 뭐야!
풀가메라고 이렇게 분신을 줘?
어, 저기 씨앗을 모아 적을 모으기 전에.
엄청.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어, 궁 줘. 어, 너무 고마워. 궁을 막 퍼줘, 분신으로.
캐스팅. 아니, 이게 좀 바깥으로 끌면 캐스팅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저는 피업을 하려고.
넌 패배했다. 갑니다.
새끼가 씨발 돌아버렸나. <laughs> 거기서 분신을 쳐 깔고 앉아있네요.
뭐지?
야, 얜, 얜 뭐지?
와, 이걸 사냥을 받아?
얜 뭐지? 얜 뭐지?
어, 돌았니? 너 돌았니?
<laughs> 미쳤니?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죠? 피닉스 하나 오나? 이번에?
안 와도? 안 와도? 안 와도?
아나 여기서 자 버리네?
아, 제대로, 제대로 미쳐버린 게 분명하다. 이거 곧 정치 나가겠는데?
설마 여기? 아니네. 아, 뭐지 얘들? 첫 판에 이렇게 쉽게 끝, 끝나면 다음 판에 굉장히 불쾌해질 확률이 높아지는데.
아, 다음 판에 무슨 저주를 내리려고. 아니, 새끼. 아, 씨발, 강제 이동 갈 뭐야, 나, 나 뭐, 도도 뭐 하겠지? 그거 맞습니까? 그거
하나의 축복이 내리길.
맞습니까?
아니, 야, 아나야, 아나야, 너 미쳤냐 너?
아! <laughs>
어, 너무 강력해. 아, 사실 카라짐이 암살자다.
내 폭주.
쉽게도 무너져.
뭐야, 이 새끼는. 어, 새끼, 씨발. 뭐하죠, 또. 제 위치가 왜 저래?
너의 군주가 만족한
일반 공격을 전혀 피하지 못하고 있는 일, 이단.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아, 씨발, 강제 이동 갈 걸. 존나 사거리 딸리네.
저들의 구조물이
아, 여기 공속 효율 괜찮은데 못 간 거 같다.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laughs> 강력해.
가분비선을 봤구나, 얘.
펜츠런.
아바투로가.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펜츠런.
전원이
공속발 받는 애 존나 많은데 왜 저런 걸 갔을까요?
그니까.
그니까. 지금 모든 다 공속발 받는데?
새로운 실험은 환영.
전부 다.
심지어 알라라크도 받을 수 있어.
알라, 알라 공속발 존나 잘 받지, 얘도.
어떤 한번 풀려난 내
님들 아, 아래 공성? 아래 공성?
아래 공성?
증오를 막을 수
저 가는 중.
이거 존, 존나 빨리 먹으면은 얘네들 오기 전에 먹을 수 있어.
또. 저 회사가 그런 거 할 생각이 없다는.
벙커들이 쓰러졌고 새벽이 다시 밝아.
<gasps> 하지만 전혀 상관없다. 평타 한 대들이기 때문에. <laughs>
전투에 다시 뛰어들어라.
정보 평타보다 약하다.
얘네 뭔가 먹고 있지 않을까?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내가 승리했노라.
저 위에 공성 투사 먹고 있겠지? 아니면 노바가 우리 공성 쪽 달렸을 수도 있어.
얘 매수야?
매수임 매수. 어, 저거 찐바이?
어, 씨, 터져버렸잖아.
아니 피닉스야 너 뭐야?
아씨, <laughs> 호루스.
아, 살려주는 대치! 노바 하나 죽인 것 치고 너무 큰데? 손실이?
이고로대의 영광을
아니, 피닉?
저,
위해
우리 태사는 그냥 맞대이 까는 게 낫지 않았을까?
몰라래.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제 힘은 분명합니다.
아바가 카락스를 베꼈네?
카락스?
카락스?
아, 어, 신관이시여.
서서히 감돕니다.
태양석이가 필요합니다.
태양석을 가져오는 레후. 아, 저 새끼 스프레이 치는데 저거 맞습니까? 저거 참을 수 있어.
아, 씨앗이 자라는구나.
저 새끼 내가 그것만 있었으면 아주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박살을 내줬을 텐데.
<laughs> 설마 해탈을 가겠다 이건가?
도전을 내리십시오.
그거 맞습니까?
도움 필요함.
그거 맞습니까? 난 아닌 것 같아.
<laughs> 나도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그게 뭐.
께서
오.
아, 살 수 없어.
아!
아, 호루스 쿨, 쿨 왜 이렇게 짧아? 사십오 초네. 아, 육십 초네. 반드시 먹자.
더 줘야 돼. 더 줘야 돼.
영웅들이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느냐.
한조 바텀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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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따, 따고 싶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싸우고 싶어.
<laughs>
정말 폭격?
아, 싸우고 싶다. 아, 싸우고 싶다.
이게 뭐야? 역장방벽? 또 차지 않냐? 안 차냐? 그렇지.
못 막니? 어?
<laughs>
막았어? 막았어? 막았으면 또 얘가 다르지.
님 그거 맞음? 오, 씨발.
맞아, 맞아, 맞아. 아, 뭐.
<laughs> 오케이, 맞았노. <laughs>
야, 너는
아니, 약장을 왜 날 못 가게 막냐?
아, 존나 불쌍해. <laughs> 응?
뭐야?
뭐야, 이거.
신께서 계속하라 하십니다.
진짜 개가.
아, 너무 불쌍해.
아, 씨발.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아이, 씨발, 몇 번을 뛰는 거야, 이 새끼.
영원의 물결
아, 족같은 호루스 때문에.
공생체 이식 갑니다.
호루스 너무 취약해.
어, 왔습니까?
아닌 것 같아.
어, 왔습니까? 나인 것 같아. <laughs> 하지만 카라짐 너무 신속하다.
아나를 먼저 패야 되는데.
어둠이 감돕니다.
아니, 근데 사냥이 안 끊기냐, 왜?
저 원래 안, 그거 너프 먹어가지고 안 끊겨. 역전 그거.
정말
아니, 그거 시전 한번 성공하면 안 끊겨. 선디 때 끊어야 돼.
갖고 있습니다.
날아오기 전에 끊어야 돼.
박힐 때 딱 써도 돼.
어, 바켓 때 쓰던가 아니면 날아오기 전에 써야 돼. 날아오기 시작하면 안 끊겨.
막을 수 있을 거라.
그 잠수함 패치로 너프 먹어서 그럴 거야.
정말 챔프가 이렇게 불쾌하기만 하고.
한 번이 힘들 때
탑은 피해인가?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음.
아, 이거 태사가 평트리 가면은 진짜 일단 이런 거 씨발 정신 못 차리는데. 대가리 부셔버리면 되는데 그냥.
우리의 요새를 무너뜨렸다.
어? 얘 저, 저 아나 뭐야?
아니, 아니 이 새끼 뭐야?
쟤, 쟤 뭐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아니 씨, 저 알, 저, 저 헤링 뭐야?
새로운 시험 환영입니다.
저 헤링 뭐야?
쟤, 쟤 내가 죽여야겠다.
나 저 헤링 못 참아.
이
아, 나도 못
미련
약점이
참아, 나도.
음, 빼네요.
못 버리기.
보인다.
겁쟁이네요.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요새 하나가 폐허가
아니 방금 하나 죽였어야 되는데.
갑니다.
<laughs> 뭐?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아니, 저 새끼 어디서, 어디서 또 호루스를 갈기고
아 이건 좀
적의 공포들이 쓰러졌다.
있는 거야?
안 하네 이놈!
어, 뭐야?
아, 너는
야.
진짜 한두 새끼 킬에 미쳐가지고.
잘
아 빨리 신속한 파라짐님 신속한 주십시오. 아 우리 불쌍한 트레이서.
야, 얘 뭐냐, 너?
아나, 아나와 함께 사라지다.
영광을 위해
아나를 잡았으니 된 거 아닐까?
설마? 나 이런 데서 걔한타니?
음, 설마 그거 있겠습니까? 사람 새끼면 그거 없지.
전운이 갑니다.
아니 근데 진짜 호루스랑 한조 궁이랑 계속 쳐날리다니까 족같네 이거.
얘는 최종 진화물 궁강도 괜찮, 궁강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물몸 많잖아.
근처의시? 아바가 별로 못해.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아쉽네. 쌈 십육은
이거 트레 복사도 좋은데.
십육에
<clears throat>
피해복을 안 갔어? 아, 피해복사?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그게 뭐야?
트레
새로운 시험
트레
복사, 트레 복사.
환영입니다.
트레 트레를 복사하러.
아, 트레는 기본 스킬이 괜찮잖아.
씨앗이 자라는 준비는 됐나?
평딜러니까 좋지.
남고 있습니다.
아니 나를 복사할 거면 좀 잘 싸우던가.
공성 먹고 있니?
공성 먹는데.
나는 진짜 딸깍딸깍 하면 되는데. 아니, 애초에 트레 복사해서 군체의식, 아니, 군체의식 같은 거 말고 최종 진화물 궁강 받으면서 같이 들어갔으면은.
님, 저 헤릭 존나 깝치는데. 이거 맞습니까? 어어? 끊었어?
씨앗이 자랐구나.
자, 그거 못 죽여?
사이좋게 나눠 가지고.
오씨, 아파.
주둥아리 봉이!
아,
모조리 학살했다.
<laughs> 너무 완벽한, 너무 완벽한 장법이야 세상에.
너의 군주가 만족하고
이 장법이 진짜 날파리 싸움에서 이렇게 좋은 궁극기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
아 씨발 강제이동 갈까 씨발.
<laughs> 뭐야 이 새끼, 너, 너 뭐야?
<laughs> 어, 이 새끼.
아니, 아!
아, 이 새끼 씨. 아, 근데 못 맞췄다. 어?
네가 지금 스프레이를 뿌려서 돼? 어, 이 새끼야?
<laughs> 어?
<laughs> 네가 지금 스프레이 뿌릴 때야?
이, 이 누바 새끼가 씨발.
어, 뭐야?
아씨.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헉! 이거 맞음? 어, <laughs> 맞잖아.
<laughs> 돌격병 옆에 있는데 수면이 어떻게 되겠니?
정보 돌격반 안 맞음.
<gasps> 그럼 뭐에 맞은 거야?
그냥 안 맞은 거겠지.
아니 왜 아니 나 나 왜 깬 거임 수면에서?
아, 수면에서? 아하, 그거 얘기했구나.
어, 수면 수면.
아, 우리 카라미 너무 킬캐치에 능해.
아, 씨발.
너에게 영광을 선사했으니
투사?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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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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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뭐 위에 있어봤자 별로 이득 볼 게 없는데?
신들께선 만물에 존재합니다.
아, 탈 걸 모르는 알라라크.
아,
저 새끼 여기 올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근데 존나 깝치는데, 씨발.
아니, 씨발놈이. 뭐, 뭐, 뭐하게, 뭐하게, 뭐하게. <laughs>
야, 넌 뭐야, 한주야. 아, 아니구나. 촉?
진짜 선빵 싸움이네, 이거, 씨발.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날파리들 싸움이어가지고.
하지만 선빵 싸움에 존, 오, 님, 님. 아씨, 까비. 쟤 한조 뭐 봤어?
선빵 싸움에서 가장 강력한
아, 아 날렵한 같구나.
캐레진과
엘리리크.
엘리리크.
아, 잠깐만, 나 저 보성체 못 참는데. 어? 새끼가, 이 씨발.
<laughs> 못하지롱.
<laughs> 이거 못 참지.
<laughs>
아, 피닉스 게임 포기했나요? 뭐하죠, 지금?
어, 어, 저 새끼 무슨 백도를 하고 있어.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뭐지, 씨발? 뭐지, 씨발? 아, 새끼, 씨발.
아, 제가 이속을 드리겠습니다. 호. 아, 나 근데 나, 나 이것도 못 참음. 나, 나 이것도 못 참아. 이것도 못 참아.
내가 부서졌다.
씨. 이것도 못 참아. 야, 님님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그거는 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저 피닉스 저 개새끼 저 지금 뭐 어떤, 아니 아니 저건 절대 자제 못하지.
그런가? 저것도 자제해야 됩니까?
이걸 어떻게 자제, 어떻게 자제해 이거를. 어? 뭐 또 스프레이 뿌려봐 쌍년아. 스프레이 뿌려보라고. <laughs> 스프레이 뿌려보라고.
아니
이거 안 오네. 겁쟁이 새끼.
님, 트레님,
둥글게 둥글게.
속보 노바큐 빗나갔어.
트레님.
선생님 그거
<laughs>
아 잠깐만 죽고 싶지 않아요.
맞습니까? <laughs>
투사 먹자, 투사 먹자. 다 털자.
공성 공성 공성.
아, 공거야 공성. 투사랜다. 저저저저저.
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게임이 왜 이렇게 됐지 갑자기?
태사도 할 줄 알아. 아바는 뭐 할 줄 아나 모르나.
수확할 준비를 해.
갑니다.
아이 씨발.
이거 맞긴 했는데.
아, 어. 님 내가 이속.
아, 근데 나 죽은 듯?
어, 씨발.
응.
이렇게 하고 내가 일로 피, 내가, 내가 일로 튀면은 살 수 있나?
신들께선 만물에
아바의 동생벌이?
오.
알라라크의 신속한 빤스런. <laughs>
아, <laughs> 씨발.
<laughs>
씨앗을 모아라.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알라라크의 누구보다 신속한 빤스런.
아, 이거 졸라 아다리 안 맞았다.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이거 내, 나를 타고 제가 왔으면 안 되는데. 저 알라딘이.
알라딘? 알라딘이요? 저 공, 탑공성 먹을 수 있을까요, 제가?
알라라크와 무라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붙어드림.
이, 이 친구가 덧, 덧, 오케이. 덧 활성화됐고.
혹시 모르니 붙어드림. 아니다. 위, 저 뒤에 셋이.
아, 씨발로.
저 감, 감, 감.
뭐.
얘, 얘 뭐야, 미, 미쳤나봐.
어? 까비. 씨발로. <laughs> 알라라크의 반격을 맞고 호다닥 도망가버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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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 오!
개새끼야! 넌 뒤졌어!
오! <laughs> 오!
<laughs>
오, 씨!
홀리 쉣!
어, 군주님 너무 허리를 잘 돌려.
어, 너무 무시무시한데.
아! 아니, 저, 저, 저 아나를 노려야지. 누굴 노리는 거야?
어, <laughs> 은신대사다.
야, 얘 여기 있다.
네 실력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얘 여기 있다고.
<laughs>
살아날 것이다.
아.
<laughs> 어, 저, 족반년이 그걸 지금 은신이라고 한 거야?
아니 게임 씨발 왜 이러노?
어디에 있습니까?
아, 우리 일, 알라딘 친구 반격 한 대 맞고 정신 못 차리고 <laughs> 바로 도망가 버렸죠?
<laughs> 알라딘.
야, 이거 근데 핵, 핵가기보다 그냥, 아, 핵인가?
아니 이거 그냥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면. 에이 안 죽이네. 네, 저거 먹읍시다 먹읍시다.
어. 투사, 투사 먹고, 공성 먹고, 그냥 다 밀자.
저 우리 삼 씨앗이요.
영웅, 씨앗을 모아서 어서!
그리고 저거 먹어야 돼 씨앗.
잠깐만.
네, 내가 여기 있으니까 먹어 먹어 먹어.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까비.
개새끼!
하지만 간도.
어딜 가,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아, 아, 핵이 계속 애매하다.
<laughs> 아니 투사 먹고 씨앗 먹으면 되고 삼 씨앗이요.
차라리 이게 우주였다니.
<clears throat> 씨앗 먹고 공성 먹으면서 삼 씨앗 먹으면 돼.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님이 공성 먹을래요?
도전을 내리십시오.
야,
어, 내가 공성 먹.
내가 이래봬도 광역딜이 있거든.
뭐야, 얘 왜 하나 죽어있어?
넌 패배했.
오케이, 딱 됐어.
오마이와 패배한 데스.
그리고 미드 공성 처먹고 있을 텐데.
잘하셨습니다.
쟤 왜 또 뒤지고 앉았?
뭐야, 어디서 사냥 박힌 소리가 저기였구나.
왜 사냥수?
<gasps> 아, 잠깐 너무 이렇게.
아, 아, 일로와, 이씨, 양견아.
음, 선지.
아, 일로 와.
<laughs>
아, 아, 너무 싫어.
촉!
또 죽었구나. 대체 몇 번째지 이게.
야, 넌! 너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I'm here.
분신 들어서 쿨감해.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끝났네. 한조야! 한조야! 한조야!
이리로 와. 아니 누가 새끼 씨발.
상태가 나고 있습니다.
한조야! 어딜 가니, 한조야! 한조야! 한조야, 어딜 가니?
아, 한조에 뭐.
어,
<laughs>
어 잠깐만.
아, 아 씨발.
이상. 뭐야, 왜, 뭐야, 뭐 무슨 일이야?
아니 이 새끼. 아 진짜 씨.
아나야. 안 돼.
아, 나의 손바닥을 보십시오.
<laughs> 무슨 저기서 호르스를 받고 있냐 쟤는. <laughs> 아, 손바닥 과시. 나의 반갑 과시.
게임이 왜 갑자기 이렇게 됐지?
<laughs> 얘가 코로만키에서.
아니, 아바투르 이 새끼는 언제 왔어?
아이씨. 뭐지?
아, 미친 짱개년.
아바타로 할 줄 아는 놈인가?
아, 나 빼고 없대요.